오늘 우리가 일어나 그 땅을 차지하라 라는 제목인데요. 사실 이 제목은 정말 우리 8, 90년대에 한국교회가 막 성장할 때 많은 목사님들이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갑시다, 세상을 정복합시다 이런 주제로 많이 했던 설교, 저도 많이 들었던 그런 설교인데, 그런데 사실은 이 내용이 정확하게 말하면 그 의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의미를 따라서 말씀 함께 나누면서 정말 우리들이 이제 과연 일어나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들은 어떻게 그 말씀을 진정 받아들이고 나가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정말 많은 비가 또 우리 대전과 인근에 와서 여러 일들이 일어난 가운데도 그래도 우리들 교우들은 피해를 하나님이 잘 막아주셔서 어려움 없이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예전에 우리가 이런 시설들이 열악했을 때, 정말 주택에 살았을 때 비 오면 걱정하고 그러한 때가 생각나면서 옛날에 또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을 또 오랜만에 저는 지난주 한 주간에 만날 기회가 있어서 만나면서 또 많은 이야기를 나눴지만, 우리가 어릴 때부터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그 예전 교회, 저의 이제 어릴 때 교회의 청년들, 같은 초등학교 나오고 같은 중학교 나온 소위 정말 그 소시적 친구들, 그들을 이제 정기적으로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어서 지난주에 만났는데 우리 교회에서 만났습니다. 같이 이제 교회 와서 이야기도 하는데 제가 한 가지 새롭게 느낀 것은 그래도 한 40, 50년 같이 살았는데 그래도 모르는 게 많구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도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다? 이것처럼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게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정말 알 수 없고, 왜냐하면 우리 삶에 따라 시시각각 하나님의 뜻이 같이 움직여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그래서 오늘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그걸 정말 깨닫고 있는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의 뜻에 내가 온전하게 순종하고 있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요단강이 있는데 요단강 동쪽, 요단강의 서쪽이 원래 가나안 땅인데 사실 요단강 동쪽은 그 땅은 가나안 땅은 아니에요. 출애굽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생각했던 가나안이라고 생각지 않은 땅이거든요. 그런데 그 요단강 동쪽 땅을 차지하는 전쟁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민수기 21장에 있었던 전쟁을 회고하는 신명기의 모세의 말씀이죠. 본래 요단강 동쪽 땅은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주시려고 했던 가나안 땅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요단강을 건너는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지나가는 땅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처음에 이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 자신들이 그 땅을 지나가기만 할 테니 허락해달라라고 요청했다고 분명히 오늘 말씀에 28절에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나갈 뿐인즉. 즉 그 땅을 통과하는 땅에 불과하지 차지하려던 땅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지배하던 이 아모리 족속의 두 왕들이 그 제안을 허락했나요? 거절했나요? 거절합니다. 바로 헤스본 왕 시혼이라는 사람과 바산 지역의 왕 옥이라는 이 두 왕이 지나가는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계획을 수정하십니다. 요단강 동쪽 편도 이스라엘에게 줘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 동편의 땅을 넘겨주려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눴던 바로 그것, 정말 하나님의 뜻과 약속, 처음 맺은 약속이라 할지라도 약속 자체는 바뀌지 않지만 약속의 내용은 얼마든지 추가되고 수정되고 변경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내게 처음에 네가 갈 길은 이거다, 너의 앞으로의 인생의 길은 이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던 그 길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실제 살아보면 딱 맞아 떨어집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 믿고 꿈과 희망에 부풀어서 내 인생은 이제 주님 믿고 정말 남 못지않게 오히려 남들보다 보란듯이 부러움 받을지언정 부러워하지 않는 그러한 내 삶의 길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대로 됩니까? 거의 그대로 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린 그걸 잘 못 받아들이는 거죠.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셔놓고 제 인생은, 현실은 왜 이렇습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순적하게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1세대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2세대에 이제 겨우 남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얼른 빨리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야, 그러면 내가 요단 동편 땅도 줄 테니까 그 땅을 일어나 차지해라 라고 할 때에 하나님 약속하고 틀린데요. 우리는 요단 동편으로 지금 차지할 힘도 없습니다. 우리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그냥 요단강이나 건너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집을 부렸다면 과연 이스라엘의 이 출애굽의 여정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처음에 약속만을 고집하면서 이스라엘이 이 명령을 그저 뭉개거나 회피하거나 또 하나님의 이 명령에 또다시 불순종했다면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는 이 더하여 주시는 은혜도 그들은 얻지 못했을 것이고 본래 약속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길도 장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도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왜 이 약속에 내가 더 그렇게 하나님께 이것을 고집하고 따지고 원망하고 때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 약속을 왜 지키지 않냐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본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인데, 그리고 내가 받은 약속도 과연 어떤 내용인지를 우리들이 늘 주님께 확인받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번 내가 받았다고 해서 주님 저랑 이거 꼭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게 과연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때로는 그 약속을 내용을 더 추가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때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저 처음의 약속만을 매달리고 붙잡고 그렇게 하나님과 실갱이하다 제풀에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리고 과연 분명한 약속이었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의 요단 동쪽편 땅이 추가된 것처럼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 약속을 변경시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정말 마음에 새긴다면, 하나님 제 인생이 지금 여기에 있는데 약속과는 어긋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보다는 주님, 혹시 제가 가는 신앙의 길에 좀 추가하신 그러한 뭔가 약속의 내용이 있습니까? 주님이 좀 변경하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다른 그러한 주님의 명령이 있습니까? 제가 아직 깨닫지 못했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한 온전한 기도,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결단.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내 인생에서의 길에 혹시 요단 동편이 추가된 건 아닌가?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지만 내가 그걸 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마음속에 점검하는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은 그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두 왕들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것이 민수기 21장에 기록되어 있는 그 승리를 모세는 신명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회고의 말씀이죠. 그곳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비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다름 아닌 40년 전에 하나님은 똑같은 명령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민수기 13장에 기록된 가데스에서 정탐꾼을 보내는 그 장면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은 바로 올라가서 차지해라 라고 하는 명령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정탐꾼을 보냅시다. 그러면서 40년 동안 그 명령을 지키지 못했던 것, 그것이 40년이 지나서야 이 명령에 순종하는 그러한 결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명령을 순종한다고 하는 것에 40년이 걸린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승리는 쉽고 순종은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이었던 이 시혼과 옥을 이긴 전쟁은 그렇게 어려운 승리가 아닌 것으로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여기 전쟁에 뭐 어떠한 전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없잖아요. 그저 하나님 명령을 받고 나갔더니 승리했다. 전쟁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쉬었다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구약의 말씀에 보면 전쟁이 많이 나오잖아요. 전쟁 기록의 특징이 있어요. 도대체가 전쟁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전쟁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없어요. 그냥 전쟁했다, 졌다, 이겼다. 그게 끝이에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할 때 복병전이나 게릴라전을 많이 했어요. 전면전은 많이 못했어요. 그런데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잘 몰라요. 왜? 이걸 안 적어놨거든요. 우리는 전쟁하면 일반 역사에서는 어떡합니까? 우리 임진왜란하면 이순신 장군, 거북선, 무기가 어떤 게 쓰였나, 또 학익진, 진법이 어땠나, 전쟁을 어떻게 통쾌하게 이겼나, 그것을 적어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근데 성경에 나온 전쟁 기록은 그런 게 없어요. 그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중요한 걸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승리는 쉽다는 거예요. 승리는 쉬워. 전쟁에서 이기는 건 쉽다. 뭐가 어렵냐? 전쟁을 나가기 전에 순종하는 것이 어렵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아모리 족속의 두 왕과 싸울 때 40년 전에는 그들이 어떻게 정탐하고 돌아보고 했느냐? 우리는 메뚜기고 그들은 아낙 자손입니다. 다 거인들입니다. 지금 한 180, 190이 다 넘고 중무장돼서 상대가 안 됩니다. 그들과 지금 싸운 거예요. 그런데도 너무나 쉽게 이겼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이들이 뭐 40년 동안 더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에서 유목생활하면서 무슨 얼마나 큰 전쟁의 힘을 길렀겠습니까? 군사력이 강해졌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는 2세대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이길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차는 순종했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순종이 40년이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순종은 어렵고 승리는 쉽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이것을 구호처럼 한번 외워볼까요? 승리는 쉽고 순종은 어렵다.
승리는 쉽고 순종은 어렵다.
이걸 왜 기억해야 되느냐? 우린 대부분 기도를 순종을 위합니까? 승리를 위합니까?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 대부분 98% 기도 제목 뭡니까? 주님, 제게 이 영적 싸움, 이 세상만 나가도 정말로 서로 그냥 물고 뜯고 시기 질투가 가득 찬 세상에 영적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내가 이 문제가 지금 있습니다. 이 직장에서의 문제, 이 사업의 문제, 또 인간관계의 문제, 정말 원수와 같은 문제, 여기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기도 제목의 98%, 95%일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왜? 우리가 영적 세상 상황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그런데 주님이 원하는 건 뭐냐? 승리는 쉬워. 순종이 어려워.
아멘.
우리의 기도는 순종으로, 왜 어려운 걸 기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내가 진정으로 순종하기만 하면 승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쉽게, 깜짝 놀랄 정도 쉽게, 그래서 성경에 기록할 가치도 없을 정도로 쉽게 이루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그 전쟁 자체가 아닙니다. 전쟁이 어떻게 펼쳐졌고 어떠한 핵심 요인으로 승리했느냐가 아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전쟁 기록의 특징은 전쟁의 전개 상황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눈에는 전쟁 전에 과연 이 전쟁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냐 아니냐에 따라 승부는 이미 결정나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중요한 것은 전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이전에 하나님의 뜻과 명령 그리고 순종함에 있다고 하는 것이 신앙인에 대한 전쟁에 대한 바른 시각이기 때문에 성경은 그렇게 세세한 전쟁에 대한 기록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아가면 승리는 정해진 것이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성도의 승리 비결은 그러므로 전쟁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이 있습니다. 이 안에 전쟁에 대한 대비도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너무 이 말씀을 강조하면 그럼 기도만 하면 됩니까? 학생이 시험 잘 보려면 기도만 하고 공부는 안 해도 됩니까? 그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명령해 주시는 거예요. 또 정말로 학생답게 신실하게 집중해서 그 대비해라. 그것이 명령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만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러면 승리는 그토록 두려운 대상이고 과연 우리가 될까? 인간적으로 40년 전의 판단 그것을 뒤집을 수 있을까? 온갖 의심이 든다 할지라도 승리는 너무나 쉬운 일이 됩니다.
아멘.
명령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승리는 마치 그 손쉽게 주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여겨진다고 하는 것이 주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마음에 새기시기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도 여기 맞추죠. 그래, 내가 승리를 그렇게 기도하는데 과연 그렇게 기도하는 나는 순종을 위해서는 얼마나 기도할까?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쉬운 걸 위해 기도하고 있는 건 아닐까? 승리가 쉽다면 쉬운 걸 위해 왜 기도합니까? 우리가 정작 기도해야 할 것은 어려운 것이죠. 기도의 시간도 내서 주님께 기도할 때에 왜 쉬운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는 내가 정말 원하는 기도, 정말 네가 어려운 기도, 그것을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만일 승리를 위해 쉬운 걸 위해 기도하고 정말 어려운 것 꼭 기도해, 그래서 꼭 기도해야 할 것, 순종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건 기도에 엄청난 어긋남을 범하고 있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점검하고 수정해 보셔야 됩니다. 너무나도 쉬운 내 삶에서의 승리를 위해 기도할 것이 아니라 참으로 어려운, 그러나 결단하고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승리도 쉽게 가져오는 바로 그 기도, 순종을 위해 집중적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무엇을 순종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내게 주신 약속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이것은요, 정확히 톱니바퀴처럼 맞게 돼 있거든요. 주님, 내가 순종해야 하는데 뭘 순종해야 됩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데 그것은 내가 정말 나의 지금 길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내 주신 명령에, 주신 약속에 내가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가. 약속은 변경되었는데 여전히 지난 약속에 매달려 있다면 아직 새로운 약속의 내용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죠. 주님, 새로 변경된 약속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순종은 아직 시작하지도 못한 것입니다. 어떤 일을 순종해야 할지 찾지도 못한 것입니다. 이제 상황은 변했고 배경은 변했고 또 가는 행로도 변경되었음을 이제는 깨달아야 됩니다. 만약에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해라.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여전히 고집 피우는 거예요. 에이, 내가 잘못, 하나님 잘못 명령하셨겠지. 그 땅 원래 가나안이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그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잠깐 가나안 요단강 건너기 전에 이것이 너에게 주는 사명이야. 이것이 네가 지금 기도해야 할 기도 내용이요 제목이야. 변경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고. 여전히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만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면, 그러면 우리 뭘 위해 먼저 기도해야 됩니까? 내가 지금 제대로 하나님과의 약속이 변경된 걸 깨닫고는 있는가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 기도한 다음에는 이제 그것을 다시 순종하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40년 전에 그 기억을 떨치고 아, 이건 쉬운 일이겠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순종할 바를 알게 되고 그리고 기도의 길을 온전하게 인도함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이들은 무엇을 얻었습니까? 세 가지를 얻었습니다. 첫째는 풍성함을 얻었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너무나 좋은 땅입니다. 사실은 그 땅에는 바산이라고 하는 지역은 초지가 아주 푸르게 펼쳐져 있어서 거기에서는 소가 자랍니다. 유목 생활 중에 왜 양과 염소를 키우느냐? 생명력이 강하거든요. 소는 기르기가 어렵습니다. 금방 죽어요. 소가 제일 먼저 죽고 그 다음 말이 죽고 그 다음에 양이 죽고 염소가 죽는데 소는 그만큼 키우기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지금 소고기 맛있게 먹는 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런데 바산에서는 소가 자랍니다. 바산이 소가 자라서 너무나 풍성해서 사람들이 생긴 말이 바산의 암소라고 하는 그 아주 풍성함을 즐긴 탐욕스러움의 상징의 말까지 생긴 것 아닙니까? 그 바산 땅을 하나님 주십니다.
아멘.
풍성함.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만 하면 풍성함을 얻습니다. 두 번째는 명성을 얻습니다. 이들이 바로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한 그 전쟁의 승리의 소식은 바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본토에 전해지고 그것이 바로 가장 먼저 전해진 곳이 여리고의 라합의 집이었습니다. 사실 애굽에서 홍해를 건넌 사건은 가나안하고 너무 먼 지역이고 중간에 광야가 있기 때문에 자기들한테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아요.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 그렇게 크게 다가오지 않잖아요. 그러나 대만이나 일본의 대만이나 그런 쪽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굉장히 이게 이제 심각해지는 그런 것과 똑같이 바로 이 요단 동편 두 왕과의 전쟁의 승리의 소문은 가나안에 그대로 미쳐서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정복에 들어갈 때에 이미 소위 세상적으로 말하는 기싸움에서 벌써 먹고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을 주는, 참 이것이 모세 시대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얼마나 또 귀한 것입니까? 모세가 있는 상태에서 출애굽 2세대가 승리를 거두는 전쟁의 예습이 된 것입니다. 그러한 영광을 얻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일어나 그 땅을 차지하라! 그 명령에 순종해 나가기만 하면 우리의 삶도 영광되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이들은 이제 소망의 미래를 얻게 됐습니다.
출애굽 2세대입니다. 이것은 40년 지난 후의 전쟁이기 때문에 1세대는 전쟁에 나갈 수가 없고 남아있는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광야에서 엎드려진 그것이 1세대의 운명이었고 2세대가 이제 전쟁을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두렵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전쟁의 승리의 경험이 없고 다행히 모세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군대 장관 여호수아가 있어서 이 합심해서 이러한 전쟁을 통해서 승리했을 때, 아, 우리가 비록 지금 광야에 유랑하고 있는 보잘것없는 민족이지만 가나안의 전쟁도 충분히 우리가 이기겠구나.
아멘.
당시에 국력으로 보면 요단 동편이 더 강했습니다. 가나안 땅 본토에 있던 뭐 여리고라는 그런 다 도시 성읍의 작은 도시국가들에 불과했기 때문에 큰 두 나라를 무너뜨리고 난 이들의 승리의 이 경험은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그러한 소망의 미래를 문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제 그렇게 함으로 인해 모압의 원수를 갚는 그러한 일도 있었고, 민수기 21장에는 그래서 모압의 우리가 원수를 대신 갚아줬다. 모압하고 이스라엘의 친척관계이기 때문에 모압에 대해서 굉장히 그 에돔, 모압 그러한 족속들과는 화친을 계속적으로 도모했었던 암몬 이 세 족속은, 그런데 모압의 원수도 갚아준 거예요. 왜냐하면 아모리 두 족속의 나라가 워낙 강해서 모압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쑥대밭을 만든 경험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갚아줬다. 그러한 시도 민수기 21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통해서 그만큼 이스라엘의 명성과 영광이 높아지는 그러한 일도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지하면, 순종하면 우리에게는 풍성함과 영광과 명성과 미래에 대한 소망이 주어지는 것을 믿고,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승리가 아니라 순종인 것을 기억하면서 내게 삶의 지금 행로에서 나에게 주님이 변경된 어떠한 약속을 주신 것은 아닐까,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함 받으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여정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인생길에서도 우리가 주님께 받은 약속은 불변하지만 그 내용은 때로 더 추가되었고 때로는 조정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지금 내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무엇보다 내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비록 순종이 어렵고 승리는 쉽지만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은 승리가 너무나 쉬운 것을 체험케 하시고 우리에게 풍성함과 풍요로움과 또한 명성과 영광과 소망의 미래를 허락해 주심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이 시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이끌어 주셔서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체험이 더하는 한 주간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